홍쇼. 안녕하세요. 홍쇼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은 누굴 모셔왔을까요? 성우계 귀공자. <laughs> 이게 목소리가 커지지? 성우계 귀공자, 성우계 아이돌, 성우계 꽃미남, 성우계 변태, 성우계 또 뭐 있지? 뭐 소화 못하는 게 없는 천의 목소리. 괴물도 빠졌지. 괴물도 있습니다. 또 뭐 소년, 뭐 이루 말할 거 없이 많은 그 역을 멋지게 소화해내고 계시는 우리 신용우 씨가 나왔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신용우 씨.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성우 신용우입니다.
네, 네, 그 우리 신용우 씨 반갑습니다.
네. 네.
제 소개가 좀 마음에 드셨나요?
네.
응?
아까 거 사실 첫 번째 테이크가 있었는데 날아가서 두 번째 하고 있는데 두 번 들어주셨네요.
네, 네. <laughs> 근데 아까 꽤 좋았는데, 아이 참 어땠어요?
아닙니다.
응?
아니, 아까도 사실 굉장히 황공했는데 두 번 들어도 역시 막 떨리네요.
네, 네.
네.
<laughs> 떨리게 뭐가 있어요?
이제, 예. 네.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저를 어딘가에 파시는 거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어서.
네. <laughs>
<laughs>
아니, 내가 어디 팔긴 내가 어디다 팔아.
네. <laughs> 뭔가 선배님이 이렇게 멘트를 막 이렇게 막 그렇게 하시니까 네.
이렇게 해놓고.
얼마라고 뒤에 가격을 붙이실 것 같은 불안감이 막.
<laughs> 그 다음에 영우야 잠깐만 일로 와봐. 너 말이야, 너 얼마에 팔렸어?
네. <laughs>
<laughs>
미안하다. <laughs> 그러니까 그러면서.
이제 가라. <laughs> 이렇게 할까봐.
네. <laughs> 아닙니다.
<laughs>
오늘 불러주셔서 너무 영광입니다.
고맙습니다.
네.
나오셔서 고맙습니다.
아유, 아닙니다.
저번 주에는 우리 김영진 씨가 나왔었는데 내가 소개를 좀 부실하게 했다는 거야.
아, 네. 아. <laughs>
조금 이제 아쉬움이 있었나 봐요. 자, 오늘은 어쨌든 소개 괜찮았죠?
아, 예. 너무 과분한 소개하셨던 것 같습니다.
네. 아.
특히 변태란 부분 굉장히 마음에 들었습니다.
<laughs> 네. 자, 이번에 보니까 우리 신용우 씨가 그 여름에 극장에서 개봉되는 애니에 많은 녹음을 하신 것 같아요.
네. 예, 올해 어떻게 좀 기회가 그렇게 잘 돼서 여러 작품으로 여러분들과 만날 수 있게 됐는데요.
좀 소개 좀 해주세요. 네. 네네.
별의 정원이라든가, 예, 창작인데요.
별의 정원. 네.
아니면 오소마츠 극장판도 있었고, 그리고 앵그리버드 2도 조만간 개봉을 하고요.
네.
지금 편집해서 나갈 때쯤 나왔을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예.
네네. 네네네.
그리고 레드슈즈도 개봉을 할 예정이고, 그리고 미니특공대 극장판도 있고요.
레드 슈즈. 네네.
아무튼 여러 작품으로 여러분들과 올여름에는 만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 우리 저 시청자분들, 구독자분들 많이 좋아하시겠어요.
네, 좀 아쉽지만 명탐정 코난 극장판이 원래 있었는데 그거는 일본과 어떤 네, 판권 그 어른들의 사정으로 인해서 녹음은 다 해놓고 극장에 걸 수 없는 상황이 돼서 예, 뭐 아쉽지만 네, 극장에서 그거는 못 보게 됐습니다.
네. 그래서요. 그래요? 돈은 받아요? <laughs> 조금?
조금 하긴 했으니까.
아니, 이거 제대로 받아야지. 아니, 그 제대로 받아야지. 어떻게 된 거야?
아니 뭐 아무튼 그 사정이 뭐 예, 제작사 사정이 저 모르는 바도 아니고 그래서 그 정도 양해는 성우들도 다 할 수 있는 뭐 그런 상황이어서 우리가 어떻게 할 수 있는 부분이 아니어서 예.
응? 그렇구나. 자, 어쨌든 우리가 사실 우리 개인적인 만남은 아마 이제 우리 그 김영선 성우 있잖아요.
네.
김영선 성우를 통해서 우리 한번 한 세 명, 우리 세 명이 같이 한번 만나려고 했던 게 있었지. 뭐 서로 서로 음악도 좋아하고.
<laughs> 그게 되게 굉장히 그 기억에 많이 남으셨나 봐요. 그 기억이.
<laughs> 못 만났으니까 미안해서.
사실
예. <laughs>
여러분들이 그 유튜브로 보실 때는 어떻게 보실지 모르겠습니다만 홍시호 선배님께서 홍시호라는 이름으로 정말 그 홍시호로 하시려고 이름을 홍시호로 지으신 건 아니시죠?
네네. 예, 예. 그건 아니에요. 근데 그 뭐야, 반대가 됐어.
<laughs> 그거 아까 말씀은 정말 그 천재적인 센스 아니겠습니까?
어, 어, 어.
이름이 홍시호야. 어떻게 그럴 수가 있어?
<laughs> 네.
<laughs> 그래서 홍시호가 된 거 아닙니까? 아무튼 그래서 여기에 이렇게 여러분들은 굉장히 쉽게 선배님을 만나시고 계시지만 성우 후배된 제 입장으로는 정말 같이 녹음하는 게 굉장히 영광인 정말 대선배님이시거든요.
어. 아이, 아이.
그래서 여기 나오지 않겠니라고 새벽에 전화를 하셨는데 <laughs> 아니 여러분 생각을 해보세요.
네.
새벽에 12시 넘어서 홍시호가 나한테 전화를 했어.
<laughs>
<laughs> 이거 자다가 깜짝 놀래가지고 물론 자고 있지는 않았습니다만 <laughs> 정말 비몽사몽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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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약간 자고 있었던 것 같았어.
그냥 저녁에 약간 목이 잠겨 있었는데 깜짝 놀 홍시호 선배님이 저한테 12시 넘어서 깜짝 놀랬죠.
전화했어.
그래갖고 놀라갖고 전화를 받았는데 네가 홍시호에 좀 나와줘야겠다고 하시는데 제가 사실 이렇게 비디오물? <laughs> 비디오나 이렇게 <laughs> 촬영이나 이런 거를 굉장히 꺼리는 타입이어서 예, 제 얼굴이 이렇게 나오는 걸 좀 많이 부담스러워요.
<laughs> 비디오물이 아니라 촬영. 예, 예. 아, 근데 내가 얘기 들었어요.
근데 선배님이 딱 와, 홍시호가 <laughs> 새벽에 전화를 해서 나와주지 않겠는데 어떻게 거절을 합니까?
아,
너무 영광스럽게도 불러주셔서 제가 예, 마다 않고 가겠습니다.
아, 저야, 예.
그래서 지금 이렇게 나오게 돼서 너무 영광이고요.
아,
개인적으로 만나는 건 세상 언감생심 제가 어떻게 선배님을, 게다가 김영선 선배님도 <laughs> 보통 분이 아니거든요. 개인적으로 만난다는 게 이게 쉬운 분이 아닌데 그 두 분과 제가 만난다 껴주신 것만으로도 감사해서 그 얘기로 그냥 농담이신 줄 알았어요. 근데 그걸 그 셋이서 만나자고 선배님이 얘기하신 게 그래서 만나자고 지금 이렇게 또 기억해 주셔서 전 지금 이 순간 굉장히 몸둘 바를 몰라 하고 있습니다.
뭐가 농담이야? 아니, 그게 왜 농담이야? 예. 아, 결국엔 못 만났잖아요. 이제 만나야지.
알겠습니다. 영광입니다, 선배님.
<laughs> 아,
제가 재빨리 자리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요. 저야말로 영광인데, 우리 신용우 씨 뭐 정말 그 연기의 어떤 그 폭이 뭐 한계가 없고 참 그 좋아요, 좋아요.
아, 감사합니다.
또 이제 뭐 처음에 나름대로의 캐릭터가 이제 나름대로 고정된 캐릭터가 있었다면 그 캐릭터를 극복하고 더 이렇게 좀 그 연기 폭을 넓혀 나가는 그런 어떤 그 응? 아주 그 연기에 있어서의 어떤 그 뭐랄까 도전 정신이 강한 그런 어떤 성우로 제가 알고 있는데 오히려 제가 영광스럽고요.
아, 네, 감사합니다.
홍쇼. 늘 뭐 이제 어떻게 보면은 늘 이제 하는 질문이지만 사실은 뭐 그래도 우리가 이제 알 건 알아야 되니까 그렇잖아요.
네, 네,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보통 하는 질문이 그거 아니에요. 어릴 때부터 하고 싶었어요. 뭐 이런 거. 어?
네, 그렇죠.
그런데 사실은 우리 신용우 씨한테도 그런 걸 알고 싶죠.
아, 네.
왜냐하면 뭐 보편적인 거니까 그게.
예, 보편적인 질문이죠.
예, 성우에 대한 생각, <laughs> 성우에 대한 꿈을 또 어릴 때부터 꾸셨나요?
아니요.
그건 아니고.
네.
네. <laughs>
<laughs> 설마요.
네, 네, 네.
<laughs> 근데 돌이켜서 생각해보면 어렸을 때 이런 오디오 컨텐츠를 굉장히 좋아하긴 했어요.
오디오 콘텐츠를,
네, 지금도 기억나는 게 제가 유치원, 그러니까 취학 전에 초등학교 그땐 국민학교였습니다만 <laughs> 들어가기 전에도, 예, 저도 그 세대입니다.
네. 그때도 국민학교였어요. 아니, 그때 국민학교였어요?
예.
나이 좀 있네. <laughs> 예.
그때도 그 동화책을 아마도 성우분들이셨겠죠. 성우 선배님들이 분이셨을 텐데 극화해서 테이프로, 카세트 테이프로, 여러분들 카세트 테이프는 아세요?
아마 <laughs> 카세트 테이프 많이 아실 거예요.
<laughs> 카세트 테이프라는, 예, 네, 그런 미디어로 이렇게 돌리는 거 있어요. 이렇게 연필 껴갖고 돌리기도 하고.
<laughs>
<laughs> 그걸로 그게 정말 늘어져라. 엄청 들었던 기억이 나요. 근데 그 오디오로 들었을 때 그 무한한 제 머릿속에 펼쳐지는 그 상상의 그림들이 너무 매력적이었거든요. 근데 그 기억이 굉장히 강렬하고, 그 이후로도 뭐 라디오를 좋아했어서 라디오에서 나오는 그때 제 기억이 나요. 김보화 코미디언, 예, 개그우먼, 예, 김보화 씨가 나레이션을 하고 약간 그 역사극 같은, 예, 중국 무협물 같은 거, 예, 그런 거 하는 것도 그런 꼭지가 하나 있었는데 그거가 너무너무 재밌었거든요.
개그우먼. 예. 김보아 씨. 아니, 나 들은 기억이 나는데? 예.
지금도 기억이 나는데 뭐 그런 오디오적인 세계에 굉장히 좋아를 했던 것 같아요. 그러다가 이제 대학교 들어와서 저는 이제 성당에서 봉사활동으로 이제 교사단 그런 걸 했었는데, 여기 1층에 있는, 예, 스카우트 <laughs> 보이스카우트, 아니요, 이게 성당에서 하는 보이스카웃인데, 예, 근데 그 지역에 있는 아이들을 이제 데리고 대원으로 이제 스카우트를 하는 건데, 이제 그것도 이제 성당에서 하는 건데, 이제 매년 매 계절마다 이제 캠핑을 가거나 아니면 매주 주말에 모여서 뭐 이렇게 컨텐츠들을 만들 때 제가 이제 이게 장난으로 제 목소리로 이거 이런저런 뭐 이렇게 연극도 그림자극도 하고 막 그랬었어요.
여기? 그래요. 네.
그때 완전 아마추어니까, 대학생이니까.
근데 그거를 이제 유심히 봤던 선배가 나중에 이제 본인이 어떤 회사에 취직해서 저한테 이제 네가 한번 녹음해 볼 생각 있냐?
네. 음.
이렇게 물어본 거예요.
오,
그래서 녹음을 해보고 그러고 나서 이제 그게 돈이 돼서 돌아오는 것을 제가 보고 <laughs> 그때 깜짝 놀랐죠.
네. 오. <laughs> 음.
그래서 어?
그때가 그러니까 나이가 몇 살쯤?
그때가 대학교 3학년.
아, 대학교 3학년 때.
네, 복학했을 때였어요. 군대 갔다 와서.
네네네네.
근데 그때 한창 이제 직업에 대한, 진로에 대한 고민이 많을 때라 뭘 하지?
네.
라고 고민하고 있었는데 마침 그런 기회가 있어서 한번 그걸 경험해보고 나니 그래, 이게 그냥 막연히 내가 좋아하는 분야일 수도 있지만 이게 내 직업이 될 수도 있겠다라고 이제 좀 구체적으로 생각하게 됐죠.
음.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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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래요.
그래서 이제 문화센터 다니고 그러면서 이제 성우가 될 수 있을까 한번 해봤는데 운 좋게 그래서 그 이후에 2년 동안 공부해서 성우가 투니버스에 이제 2003년도에 됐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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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년이면 뭐 그렇게 많이 공부는 했다고 볼 수는 없네.
네, 오래 공부한 친구들도 있으니까 예, 사실 운이 굉장히 좋았죠.
음. 음. 그 보편적으로 보면은 어릴 때부터가 아니라 이제 뭐 고등학교 때나 뭐 대학교 때 어떤 계기로 인해서 이런 성우가 되겠다고 이런 마음 먹은 분들이 꽤 있는 것 같아요. 그런 분들도.
네,
어. 음.
근데 요즘에 성우 공부하는 친구들 중에는 아주 어릴 때부터 성우가 꿈이었다는 친구들도 있더라고요.
음. 음. 아. 음.
저는 굉장히 그게 신기했어요.
어릴 때부터.
예,
아니 그게 신기한 게 아니라 보통 그렇잖아요.
예, 그런가요?
어릴 때부터 성우의 꿈을 꾸는 친구들도 꽤 있다고.
아, 예, 하긴요.
음. 음. 아, 그래서요. 그건 뭐 신기했는데.
신기했는데, 근데 보통들 이제 이게 사실 꿈의 영역이라기보단 직업의 영역이고 실제 생활의 문제잖아요.
예. 음. 음. 그렇지.
예.
음.
그렇게 되면 또 많이 달라지고 바뀔 수 있는 건데, 예.
음.
그렇게 일찍부터 가끔 뭐 이메일을 보내거나 뭐 팬레터 같은 걸 보내는 친구들 보면 뭐 중학생이고 초등학생인데 꿈이 성우예요 그런 친구들이 있어서, 네, 저는 그럴 때 뭐 했나 싶은 생각도 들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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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렇죠. 어.
<laughs>
아, 저거 했잖아. 그 뭐 오디오 콘텐츠 좋아하고 또 뭐.
아, 좋아했죠.
어? 어. 그런 게 다 밑바탕이 돼서 그랬던 거 아니에요.
네, 맞습니다. 그런 것 같습니다. 진짜로. 예, 예.
근데 우리 신용우 씨 본인이 생각할 때 자기가 이제 만약 성우가 된 다음에 내가 어떤 목소리라고 생각했어요?
네.
내가 할 수 있는 역이나 뭐 그런 거 있잖아.
네.
응? 어떤 목소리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저는 처음 사실 성우가 됐을 때,
네.
좀 굉장히 좋았는데 동시에 굉장히 혼란스러웠어요.
혼란스럽다고?
그러니까 말씀하신 대로 제가 왜 내 목소리의 어떤 부분 때문에 내가 성우가 됐을까라는 걸 제 스스로 인지하지 못했기 때문에 그래서 굉장히 배역 같은 거를 받았을 때마다 좀 패닉이었어요.
음, 음.
그래서 아, 이걸 나한테 어떤 소리를 기대했길래 이 역할을 나에게 준 거지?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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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라고 생각해서 그리고 뭐 어떻게 생각하실지들 모르지만 저는 굉장히 제 목소리가 좀 평범한 축이거든요. 굉장히 딱 들었을 때 오 성우야 막 이야 선배님 목소리 딱 들었을 때 우와 다 그런 감탄사가 절로 나오는 목소리가 아니고 그냥 뭐 동네 청년 같은 <laughs> 옆집 형, 옆집 아저씨 같은 그런 소리여서 이런 내가 이런 거를 어떻게 표현해야 더 잘 어울릴 수 있을까 고민을 굉장히 많이 했었거든요.
네네.
근데 하면서 여러 가지 역할들을 하면서 이제 조금 조금씩 알아간 타입이랄까. 사실 근데 지금도 잘 몰라요. 저는.
<laughs>
<laughs> 지금도 그냥 잘 몰라요.
아, 예, 겸손한 거야.
아니, 예.
근데 아까 내가 얘기했지만 한돌이란 역할 있었죠.
한돌이에.
한돌이.
네.
그 제목이 뭐였죠?
아따맘마라고 합니다.
아따맘마.
선배님 공부 많이 하셨군요.
아니, 여기 잠깐 써놨어요.
<laughs>
여기.
예.
여기 저기 보면은
네, 아따맘마 한돌이, 예. 그 역할이 제가 성우 1년차 때 이제 받았던 이제 네, 굉장히 큰 역할이었는데 뭣도 모르고 받았죠.
성우 1년차 때. 그게 톤이 어떤 톤이었어요? 그래서 뭐 이렇게 좀 가늘고 이런 톤이었나? 아니면 뭐, 아, 그런 약간 그 성대를 좁혀갖고 하는 그런.
그냥 이렇게 막 꾸기는 막 이런 소리였어요. 네. 네, 거기에 이제 동동이라는 역할이 이제 홍범기 씨였는데 막, 야, 동동아, 야, 막 이런 소리. <laughs>
<laughs>
동동아, 아리 누님은 잘 지내시니? 막 이런 소리였어요.
그런 목소리.
<laughs>
근데 이제 이게 이제 이미지가 이제 처음에 딱 그랬다가 그 다음에 <laughs> 이제 저변을 넓혀 나간 거 아니야.
처음에 그랬나요? <laughs> 네. 네.
그러니까
아니, 무슨 컨텐츠를 보셨길래 <laughs> 제가 이걸로 시작한 거예요?
어? 아, 내 나름대로 생각한 거예요.
알겠습니다. 아, 예, 알겠습니다.
콘텐츠 무슨 콘텐츠야.
<laughs>
사실 뭐 보긴 봤지만. 근데 <laughs>
네. 근데 아마 이게 좀 강렬해서 그렇게 이게 시작이라고 느끼는 분도 있을 수도 있어요.
그러면서 이제 그렇죠. 그게 이제 그 한돌이라는 역이 강렬했으니까.
네. 사실 처음엔 개로 시작했는데
응. 응? 뭘로 했어요? 강아지?
개로 시작했습니다.
그건 돼서 어떻게 했어요?
더 파이팅에 정말 개였어요.
응. <laughs> 개 짖는 소리?
개 짖는 소리.
어떻게 했어?
네, 이름이 있었어요. 누렁이라고. 이런 거 했었죠.
그게 배역이에요?
네.
<laughs>
정말 열심히 했습니다. 그래서 유강진 선생님께서 이제 종방연이라고 이제 성우들이 총파티 할 때 너 정말 개 같았어라고.
<laughs>
그래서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너 정말 개 같았어.
아니 그러니까
<laughs>
너 정말 개 같았어.
네.
이러셨을 거야.
그렇죠. 목소리가 어마어마하시죠.
그치? 아니 근데 그러면은 대사는 없고 그냥 그 월월 짖는 어떤 그런 것만 있었다 그거예요?
네, 근데 전 정말 준비 열심히 했습니다.
그럼 매회 나오고
매회까지는 또 아닌데.
그것도 아니고.
예, 아무튼 주인공이 데리고 다니는 김장 선배님이 주인공인데 김장 선배님이 이제 가끔 데리고 다니는 예, 개로 나왔는데 네, 사실 뭔가 정확한 역할명이 주어진 거는 제 기억엔 그게 거의 처음이었고요.
김장선 성우가 그래요. <laughs> 정확한 역할명.
예, 나머지는 남자일 뭐 이렇게 행인일 그런 거니까.
보통 처음엔 전속 때 그렇잖아요.
예.
아무튼 이 아따맘마가 저런 역할을 맡게 된 이유는 어쨌든 예, 그 전속들로 어쨌든 최대한 멤버를 꾸려서 이제 가자는 어떤 제작팀의 의도로 이제 제가 그런 역할을 맡게 된 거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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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그렇구나. 그럼 이제 거기서 조금 이제 벗어나게 된 어떤 그런 거는 뭐 어떤 게 있었을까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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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lears throat>
근데 어떤 계기가 있었다기보다 뭐 계기가 있다면 캐릭터적인 어떤 계기라기보다 저는 제가 어떤 소리를 내야 할까라는 고민이 있잖아요, 마이크 앞에서.
음, 음, 아, 네네네.
근데 그게 어떤 캐릭터를 어떻게 해야지라는 것보다 마이크 앞에서 굉장히 프리해지는 계기는 확실히 한돌이가 도움이 많이 됐던 것 같긴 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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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왜냐면 이 캐릭터가 옆에서 굉장히 감초처럼 주인공들 옆에서 이렇게 재밌게 만들어주는 역할인데
음, 음, 음,
그러다 보니까 제가 이제 경직돼 있으면 분위기를 재밌게 풀어줄 수가 없잖아요.
음, 음. 그렇지.
그래서 자연스럽게 마이크 앞에서 저도 더 이렇게 자유롭게 좀 연기를 하고 말도 하고 감정을 좀 풀어놔야 되는 그런 역할을 좀 한번 맡아보니까 마이크 앞에서 오히려 이제 편해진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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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그래서 어떤
우리 그 신용우 씨 보면 연기가 되게 편안한 것 같아. <laughs> 애니메이션에 자연스러움. 그러니까 자연스러움이 묻어나오지 연기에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그러니까 그 한돌이란 그 역에서 어떻게 보면 그 역이 그 신용우 씨한테 많은 도움이 된 것 같아.
모든 역할이 도움이 됐지만 어쨌든 예, 한돌이가 도움 많이 됐죠.
그렇잖아요. 그런 역을 처음부터 하고 나면 이제 뭐 예를 들어서 뭐 점잖은 역이나 남자 주인공 같은 역, 뭐 이런 것도 하면 되니까.
그럼요.
근데 그런 역을 그렇게 처음부터 나름대로 좀 잘 소화하기가 쉽진 않잖아요.
네.
응?
네.
대사가 뭐가 있었다고요, 그게? 그 한돌이의 대사?
어떤 한돌이 대사요?
아까 했던, 응.
동동아, 아리누님 집에 계시니? 아, 이런 건데 <laughs> 잘 못하겠네요. <laughs>
동동아 아리누님 집에 계시니? 뭐 이런 거.
네, 정확하십니다.
아니 나도 한번 따라해 보려고 <laughs> 그랬어요.
네, 이걸 더 쪼여야 되는데요.
음.
그게 사실 동동이란 범기 형이 맡은 역할과 제가 맡은 역할이 있는데 처음에 사실 이거 약간 비하인드 얘기지만 처음에 캐릭터를 준비해 갔을 때 둘이 톤이 너무 비슷한 거예요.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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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우리 저 홍복이 후배하고, 어,
네, 뭐 그래서 PD님이 이제 동동이는 주연이고 저는 조연이기 때문에 그것도 그렇고 어쨌든 동동이의 역할에 사실 그 톤이 잘 맞았고 저는 이제 더 좀 다른 느낌으로 가야 되는데 제 캐릭터 그 한돌이라는 캐릭터 입술이 하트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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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입 모양이. 그래서 이제 아, 저 입술이 포인트로구나.
하트야.
소리를 뒤집어야겠다.
음, <laughs>
<laughs> 약간 그 생각을 좀 살짝 했었더랬죠. 아무튼 선생님, 아, 예.
어, 음, 음.
흉내까지 내주시고 감사합니다.
아, 뭐. 아, 나도 하고 싶었어.
아, 알겠습니다.
어. <laughs>
제가 저기 PD님들께 얘기를 좀 해보겠습니다.
음. 아, 저기,
<laughs> 홍시호 선배님께서 한돌이 같은 역을 하고 싶으시답니다.
음.
<laughs>
언제 가, 방송국에? <laughs> 아, 쿨미남은 또 어떤 생각나는 거 있어요? 쿨미남요.
아, <laughs> 사실 쿨미남계 그런 어떤 카테고리를 만들자면 쿨미남계이긴 한데 저는 사실 그렇게 생각하고 한 건 아니었는데 뭐 글쎄요, 쿨미남계 뭐가 있었을까요?
<laughs> 예를 들어서 코난에서
뭐 코난에 저 괴도키드가 있는데 괴도키드가 쿨이라기보단 약간 장난기가 있긴 한데 네, 괴도키드가
아, 괴도키드. 음, 음, 음,
쿨하고 미남이죠.
음. <laughs> 아니, 제가 이렇게 보니까 우리 신용우 씨가 연기한 걸 보니까 굉장히 다양해요.
<laughs> 되게 힘드네. 네.
근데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굉장히 이제 여러 가지 넓은 어떤 그런 캐릭터들, 이런 연기들을 많이 했더라고 보니까. 그게 아마 동동이 어쨌든 한돌이의 연기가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큰 그 바탕이 됐던 것 같아요.
네, 하다 보니 한돌이?
그런 게.
<laughs> 예, 예, 한돌이를 비롯하여 많은 역할들이. 네.
자, 이제 다시 이제 그 원점으로 돌아가서 이제 그러니까 그런 어떤 그런 뭐지 아까 아르바이트 뭐였지?
네.
아까 돈을 벌었던 이게 뭐 때문에
아, 예, 아는 저기 형님이 네네, 한번 해보지 않겠냐고 해서.
그래서 이제 나름대로 이렇게 했는데 그 다음에 나도 한번 성우가 돼보자 해서 이제 공부를 해서 성우가 된 거 아니야.
네. 네, 그래서 그쵸.
야, 어떻게 보면은 독특해요, 그것도.
그런가요?
응? 독특하잖아. 그래, 만약에 그런 계기가 없었으면 아마 뭐 다른 그걸 해보실 거 아니야.
네, 아마 직업까지 생각하기는 힘들었을 수도 있어요. 이게 어찌됐건 제가 일을 하고 거기에 맞는 이제 보수를 받고 이런 과정을 한번 겪으니까 아, 이게 수입이 되는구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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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나의 재능이 수입이 돼서 나에게 돌아올 수 있는 이게 하나의 직업이 될 수 있겠구나를 하고 생각해보니 아, 이게 성우잖아 라는 어떤 생각의 어떤 그 깨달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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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laughs> 예, 그런 걸 줬기 때문에 그런 계기가 좋았죠.
음,
막연히 성우가 되고 싶어 그러해서 성우가 된 건 아니었기 때문에.
음.
네.
사실 모든 게 다 돈과 연결되는 것 같아요. 그렇죠?
네, 그래서 예전에 저랑 친한 저기 친구 하나가 제발 어디 나가서 저기 돈 벌려고 성우 됐다는 얘기 하지 말라고 그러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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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laughs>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희망과 꿈이 깨진다며.
그렇지.
아니,
얼마나 막 그 열정과 그 막 되고 싶어하는 그런 어떤 그 간절함이 있어.
간절함이야 물론 있지만 현실이거든요.
어?
<laughs> 사람이 먹고는 살아야 될 거 아닙니까?
아, <laughs> 아, 그렇긴 해. 그렇긴 해.
예, 그게 그러니까 이제 저랑 정말 잘 맞는 직업인 거죠. 예, 그래서 정말 고마운 거고, 그리고 이 직업으로 인해서 또 많은 분들이 또 좋아해 주시고 힘을 얻으시고 또 해주신다면 더더군다나 너무 감사하고, 예, 고마운 일이죠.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러니까 뭐 어떤 사람들처럼 성우가 되는데 시간이 오래 걸렸거나, 뭐 고통이 좀 이렇게 좀 있었다거나, 뭐 정신적인 뭐 아픔이나 이런 게 별로 없었던 거야. 응?
제가요?
네. <laughs> 아, 그렇지 않아요?
<laughs> 그런 건 아니고요.
아, 그런 거 아니야?
<laughs> 그럼요. 예. 그런 거 이건 사실 군대와 비슷한 것 같습니다.
군대.
상대적인 게 아니라 이건 절대적인 거예요.
아.
성우가 되기 전에 겪는 고통은 누구나 다 비슷한 것 같습니다. 물론 제가 그래서 항상 운이 좋다고 말씀을 드리는 게 생각보다 굉장히 짧은 기간이었고 그 준비한 기간이 2년이지만 뭐 구자영 선배님 같은 분도 있지 않습니까?
구자영 씨도
<laughs> 친구 따라왔다가 지원서 냈는데 되는 분도 있지 않습니까?
맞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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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다.
예, 그런 분들에 비하면 정말 고통과 어떤 고뇌의 시간이 없는 거죠, 그런 분은.
예.
좋으시겠습니다, 천재여서. <laughs> 예, 근데 저는 그렇진 않았습니다.
아, 그래요. 홍쇼.